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로마서로 시작하는 하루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로마서
15장 1절에서 13절 말씀. 제목은요, 서로 덕을 세워라. 이 말씀
가지고 함께 나누도록 하죠. 네, 여러분, 세상엔요, 세상 강자와 약자가 있어요. 그죠? 강자, 강한 자와 약한 자가 있습니다. 우리 믿음을 소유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 또 어떻습니까? 믿음이 강한 사람이 있고 믿음이 약한 사람이 존재한다는 거죠. 세상은 어떻습니까? 강자, 이 약자가 강자에게 먹잇감이 되어지죠. 그러니까 굉장히 냉엄한 어떤 자연의 법칙이죠. 그러나 하나님은요, 창조하실 때 그렇게 창조하지 않으셨어요. 약자가 강자의 먹이가 된다. 이것은요, 동물에게 허용되는 그런 법칙입니다. 인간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럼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이 강한 사람이 있고 약한 사람이 있는데 어떻게 하길 원하실까? 우리 1절, 2절 함께 보겠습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믿음이 약한 사람들의 약점을 돌보아 주어야 합니다. 우리는 자기에게 좋을 대로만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저마다 자기 이웃의 마음에 들게 행동하면서 유익을 주고 덕을 세워야 합니다. 네, 믿음이 강한 사람은요, 이기적으로 자신의 유익을 구할 것이 아니라 이 약자, 이 약한, 믿음이 약한 사람을 돌볼 책임이 있다라는 거예요. 강하다고 이 세상처럼 교만해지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강하지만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이웃의 약점을 보호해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린 정말 특별한 존재죠. 그럼 이웃들은 특별한 존재일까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는요, 다 같은 특별한 존재이죠. 그래서 이웃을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굳이, 그죠? 이웃을 주신 이유가 뭘까요? 그게 바로요, 서로 덕을 세우기 위해, 서로 기쁘게 하고 서로 유익을 주고 서로 세워주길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3절. 그리스도께서도 자기에게 좋을 대로만 하지 않으셨습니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주님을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떨어졌다 한 것과 같습니다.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한 것은 우리에게 교훈을 주려고 한 것이며 성경이 주는 인내와 위로로서 우리로 하여금 소망을 가지게 하려고 한 것입니다. 그래요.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오셔서 하나님을 거역하는 인간들의 어떤 비방을 한 몸에 받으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구약 성경의 예언대로 그렇게 된 사실입니다. 죽음의 고통을 넘어서 부활의 영광을 얻으신 그 예수님이에요. 그분을 따라 우리는 인내를 배우고 또 위로를 얻게 되고 또 미래를 향한 소망을 얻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요, 우리가 예수님의 본을 따라 그 가르침을 따라 한 마음으로 살기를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5절, 6절, 7절 보겠습니다. 인내심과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같은 생각을 품게 하시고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해주시기를 빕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려고 여러분을 받아들이신 것과 같이 여러분도 서로 받아들이십시오. 네, 예수님은요, 온 인류의 어떤 갈등과 증오의 그 벽을 허물고 인류를 하나 되게 하신 분입니다. 하나됨. 하나됨을 이루신 분이에요. 어떻게 하셨습니까? 어떻게 그렇게 이루셨죠? 8절, 내가 말하는 것은 이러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드러내시려고 할례를 받은 사람의 종이 되셨으니 그것은 하나님께서 조상에게 주신 약속들을 확증하시고. 그래요. 예수님은요, 할례 받은 사람들, 유대인들이죠. 유대인들 가운데서 태어나셨어요. 그리고 그들의 조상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약속들을 성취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의 진실하심, 그 진실하심을 드러내신, 증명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이죠. 거기서 다가 아니죠. 9절에서 9절, 10절, 11절 이방 사람들도 긍휼히 여기심을 받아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려고 한 것입니다. 기록된 바 그러므로 내가 이방 사람들 가운데서 주님께 찬양을 드리며 주님의 이름을 찬미합니다 한 것과 같습니다. 또 이방 사람들아 주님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여라 하였으며 또 모든 이방 사람들은 주님을 찬양하여라, 모든 백성아 주님을 찬양하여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사야가 말하기를 이새의 뿌리에서 싹이 나서 이방 사람을 다스릴 이가 일어날 것이니 이방 사람은 그에게 소망을 둘 것이다 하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 유대인부터 이방인에게도 이 구원이 흘러 넘친 거죠. 이제 이방인들도요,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을 올려드리게 됐던 것이죠. 하나님을 모르던 이 이방인들도 이 유대인들과 함께 그 하나님께 기쁨의 찬양을 드리는 시대가 열린 것이죠. 예수님은 온 인류의 참 소망이 되신 분이십니다. 12절.
그리고 이사야가 말하기를 이새의 뿌리에서 싹이 나서 이방 사람을 다스릴 이가 일어날 것이니 이방 사람은 그에게 소망을 둘 것이다 하였습니다. 네, 이새의 뿌리 누구죠? 다윗이죠. 이새의 아들 다윗. 예수님은요, 다윗 왕 가문의 후손으로 태어나셨습니다. 13절, 소망을 주신 하나님께서 믿음에서 오는 모든 기쁨과 평화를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주셔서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여러분에게 차고 넘치기를 바랍니다. 그래요. 모든 사람의 유일한 희망, 소망은 바로 예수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분을 신뢰할 때 우리 인생은요, 앞이 보이지 않던 그런 캄캄한 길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유일한 예수 그리스도의 소망의 빛으로 그 길을 밝혀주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희망이고 소망 되시는 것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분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이 어두운 삶이 되고 있을지라도 주님의 그 밝은 빛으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요, 이제 내일을 정말 알 수 없는 시대가 되었어요. 포스트 코로나 이 시대는요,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내년, 내후년 우리에게 어떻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몰라요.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아는 사실은요, 내일을 붙들고 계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습니까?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언제 어느 때에 마지막 그날이 올지 몰라요. 그날을 기다리며 하나님을 바라봐야 된다는 거죠. 바라기는요, 우리 모두가 믿음이 강하든 믿음이 약하든 정말 하나됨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덕을 세워주며 이 소망 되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